CJB는 사실상 방치된 청주 명암 저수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 집중 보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암 저수지와 비슷한 휴게 공간을 다른 도시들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김우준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탁 트인 전망을 즐길 수 있어 많은 시민들이 찾는 대구시 수성구 일대 카페와 식당들입니다. 대구시는 이천십육 년 전국 최초로 수성못과 들안길 등 인근 식당과 카페의 옥상 영업을 허용했습니다. 농업용수란 이유로 금지했던 저수지 야간 레저 활동에 대한 규제를 풀면서 대구시가 직접 도심 속 휴게 공간 활용에 팔을 걷어붙인 겁니다.
들안길요 먹거리 타운을 좀 명물화시키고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 가지고 옥외 영업도 들안길 쪽에도 확대하기로 했는 것입니다.
대전시 동구에 위치한 만인산 휴게소입니다. 빼어난 산세와 잘 가꿔진 주변 경관으로 대전 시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아, 호떡 때문에 와요. <laughs> 호떡 맛있어서. 뭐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휴게소의 명물은 줄까지 서서 먹는 호떡. 십 년 전부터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호떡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가 됐습니다. 이곳 역시 청주 명암타워와 마찬가지로 시에게 민간인이 수탁권을 받아 운영되는데 운영자의 사업 수완과 수십 년에 걸친 적극적인 설비 투자로 전국에서 관광객이 찾아오는 명소가 된 겁니다.
대전에서 많은 시민들이 오게 되면서 이제 차츰 차츰 이제 주변에 작은 카페라든지 뭐 큰 식당도 생기고 그러면서 솔직히 저희 휴게소로 인해서 주변 이제 상권들이 많이 발달을 했죠. 저희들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의 능동적 행정과 민간 수탁자의 적극적인 운영, 명암 저수지라는 훌륭한 휴게 공간을 눈앞에 두고서도 방치하는 청주시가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할 대목입니다. CJB NEWS 김우준입니다.